본 영상은 SCP재단 공식 문서에 그래픽 노블 에스씨피재단의 각색이 첨가된 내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에스씨피 일칠구구에 대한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에스씨피 일칠구구 웃음씨 등급 안전. 일칠구구는 키 일 점 이 미터, 오십팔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진 인간 남성인데요. 얼굴 분장과 과도하게 긴 신발, 광대를 연상시키는 외형을 가진 남성이죠. 하지만 그것들은 분장이 아닙니다. 여러 연구 끝에 모두 그의 신체적인 특징이라는 결론이 나왔죠. 이렇게 광대의 모습을 한 일칠구구 웃음씨. 하지만 그는 현재 심각한 우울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가 보이는 증세는 그가 가진 변칙성과 큰 연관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변칙성에 대해 보고하겠습니다. 일칠구구 웃음씨는 두 가지 변칙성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사람을 웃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일칠구구가 하는 모든 말은 상대방에게 농담처럼 들립니다. 이 변칙성은 일칠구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발현되며 상대방이 웃음에 굴복할 때까지 지속합니다. 이러한 변칙성 때문에 그와의 면담은 펜과 종이로만 이루어지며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일칠구구에게 접근하는 모든 연구원은 목소리가 차단되는 방음 헬멧을 착용해야 합니다. 일칠구구는 자신의 변칙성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변칙성은 통제 불가능한 묘기 능력입니다. 일칠구구는 광대들이 부릴 법한 묘기를 부릴 수 있습니다. 이 변칙성 역시 일칠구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아무 때나 발현됩니다. 그의 묘기는 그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묘기를 부릴 때마다 그가 눈물을 흘리는 것이 여러 번 포착됐기 때문이죠. 이에 재단은 그의 변칙성을 중단시킬 방법을 연구하고 있지만 현재까지는 특별한 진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재단은 일칠구구를 만든 것으로 추정되는 인물 원더테인먼트 박사를 찾아 신문하는 게 더 빠를 것이라고 보고 있죠. 일칠구구는 눈에 띄는 신체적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특징은 일칠구구 이외의 특정 에스피 개체들에게도 나타나는데요. 바로 신체에 새겨진 특정 문신입니다. 이 문신들은 모두 원더테인먼트 박사의 리틀 미스터와 해당 개체들의 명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재단은 이 문신을 통해 이들이 리틀 미스터라는 공산품이며 이들을 제작한 인물이 원더테인먼트 박사라는 가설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 가설 아래 재단은 원더테인먼트 박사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체에 관한 어떠한 사실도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가 남자인지 혹은 여자인지, 그것도 아니면 여럿인지 아직 아무것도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그만큼 비밀스러운 존재인 것이죠. 하지만 수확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재단은 오랜 추적으로 원더테인먼트 박사의 이름이 붙은 상당수의 개체들을 발견했습니다. 이 물품들은 모두 나름의 변칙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미 바깥 세상에 유통된 것들도 있습니다. 재단은 이 중에서도 리틀 미스터들로 규정된 인간형 개체들에 집중했습니다.
몇몇 인간형 개체들이 원더테인먼트 박사를 알고 있다고 주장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면담을 통해 얻게 된 정보들은 각기 달랐습니다. 개체들은 같은 질문에도 저마다 다른 답변들을 들려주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같은 리틀 미스터인 서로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있어 조사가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끈질기게 조사를 거듭한 끝에 재단은 원더테인먼트 박사의 발명품이 일반 공산품과 한정판으로 나뉘며 이들은 한정판이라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현재 알아낸 바로 이 리틀 미스터 개체의 수는 스무 개입니다. 단종됐다고 알려진 한 개체를 제외한 모든 개체가 재단에 격리되어 있습니다. 재단은 계속해서 이 개체들과의 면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더테인먼트 박사의 정체를 밝혀낼 때까지 재단의 연구와 조사는 계속될 것입니다. 그가 또 다른 물건을 발명하기 전에 그의 정체를 알아내야 합니다. 이상 에스씨피 일칠구구의 소개와 더불어 원더테인먼트 박사에 대한 보고를 마칩니다. 이후 추가 진술이 나오면 그 내용도 즉시 추가하겠습니다. 그럼.